우편이랑 편의점 택배 이렇게 가져온 게 몇몇 개 많이 쌓였거든요. 그거 한번 다 뜯어볼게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뜯다가 오늘 아침에 생각이 급 나가지고 뜯고 준비해야 돼가지고. 이거는 팝팝 앨범 포카고요. 그리고 다음 거. 이거는 아마도 엠카 공방? 거기 가신 분들한테 나눠줬던 특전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도 팝팝 앨범 포카. 이거는 팝팝 특전 포카. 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초회 한정 포카 특전. 이것도 앨범 포카다. 이것도 특전. 그러면 오늘 우편깡 평택깡 완! 짠! 위츠 시킨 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좀 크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내가 너무 생각을 크게 했나? <laughs> 어쨌든 생각보다 작아요. 이 포카는 뭐가 되져가지고 왔네요. 미친. 엄청 부드러워. 짠! 대박, 꼬리도 있어. 그러면 오늘 택배깡 완! 짠! 오늘 내가 가서 이렇게 두 개를 다 사왔어요. 와, 개작아. 완전 실 스티커. 생각 의외로 작네. 엄청 크지가 않네. 뚜껑. 그리고 지퍼 디테일 미쳤죠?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아무도 위시 거라고 생각을 못하겠다. 근데 이렇게 들고 다녔다간 때가 이제 금방 타겠죠? 짠! 키타포에서 택배가 왔는데 택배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커요. 미친 귀여움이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아, 미쳤는데? 뭐야 이거. 귀여워. 아, 미치겠다. 진짜 너무 귀엽다. 이렇게 큰 여부? 미니 료. 너무 귀엽잖아. 별 디테일 봐요. 별 디테일. 포카는 여기 대가리에 있대요. 짠. <laughs> 미쳤다. 다시 넣어줄게요, 대가리. 아, 미쳤다. 이 택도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다. 너무 납작 만두 같아. 귀여워. 이것도 샀어요. 배지도 샀어요. 너무 예쁜데? <laughs> 귀엽죠? 미쳤다. 빵빵. 이 택이 다 달라요. 귀엽죠? 이 택 모으는 맛도 있겠는데? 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짠! 이게 뭐냐면 위시 손민수한 거예요. <laughs> 와, 미쳤다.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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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쁠 수가. 오, 미쳤다. 와, 3D 프린팅 굿즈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택배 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 미쳤다. 너무 예쁜데? 이게 뭐지? 이거. 아, 진짜 미쳤다. 이 포카가 진짜 미친 거거든요? 근데 재질이 요즘이야.
택이 너무 예뻐요. SM. <laughs> 라부부 분철 탄 게 한참 전에 왔었는데 귀찮아서 안 뜯고 안 뜯다가 지금 뜯어보려고 합니다. 오빠야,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러면 라부부 택배깡 완.